와, 따바 서울 지기래. 어, 상국아, 니 먼저 와 있었뿐네.
정남이 네가 많이 늦었네?
이야, 니는 서울 사람 다 됐붙다.
음, 아직 완벽한 서울 사람이 되기엔 깡깡 멀었어.
아이고야, 맞나?
근데 밥은 먹었어?
어, 나 오다가 배고파갖고 짜장면 한 개 먹었다, 아이가.
야! 서울에서는 발음을 그렇게 세게 하면 안 돼. 서울에서는 자장면 먹었다 하는 거야.
와, 아이고야, 많이 배우네. 상국이 니는 밥 먹나?
음, 나도 오는 길에 잠봉 고백이로 먹었어.
아이고야, 배부르겠네. 야, 근데 이 경환 임마는 와 또 안 오노? 임마 이거 서울지리 몰라갖고 길 헷갈리고 있는 거 아이가?
야, 경환이는 완벽한 서울 사람이야.
왜?
이젠 지하철 노선표도 안 들고 다닌대.
우와, 아이고 나는 이자 볼까봐 이래 많이 데리고 다니는데. 야, 성공했구나 금마.
상국이 정남이 오래 기다렸니?
야, 경환아, 이거 어때? 니, 니.
서울말은 끝말만 올리면 되는 거 모르니?
아이고야, 맞나. 경환아, 니는 서울말 쓰려고 사투리 쓰는 사람들하고 안 만났다며?
사실 난 완벽한 서울 사람이 되기 위해서 티비를 볼 때도 사투리 쓰는 강호동이나 김제동이 나오면 깜짝 놀라서 채널 틀곤 그랬어.
오.
하지만 이제는 신봉선이나 유재석이 나오는 해피투게더를 즐겨보기에 이제는 나는 완벽한 서울 사람이 아니라고 할 수 없는 것을 배제할 수 없지.
야, 임마, 신봉선 부산 사람이다.
아이 나 신봉 내 맨날 속 아우 그건 그렇고 어, 오늘 내 서울 여자친구가 오기로 했으므로 너희들이 사투리 쓰는 거를 좀 자제해주면서 주의를 기울여주시면 좋겠어. 아시겠지?
아이고 임마, 걱정하지 마라. 사투리 안 쓴다 임마. 장난하나 지금.
오빠, 아, 안녕하세요.
어?
죄송해요. 제가 너무 많이 늦었죠.
걔 하나요?
반갑습니다.
아유, 반갑습니다. 오빠 진짜 생일 축하해.
소라야, 오늘 내 생일이니 네가 오랫동안 오늘 나와 함께 머물러 줄 수 있겠니?
어, 아, 나도 그러고 싶은데 늦게 들어가면 혼나서 버스 끊기기 전에 들어가야 되는데.
아따, 마 걱정하지 마소 재수씨. 내 차가 있대. 그
야! 재수씨 서울 사람이잖아. 서울말로 해야지.
아, 걱정 마소 재수씨. 음, 내 차가 있으니까 나중에 재수씨 집 앞에 떨가 줄게요.
네?
야! 서울말로 해라고 했잖아. 이거 황마 또 궁디를 쭉 자비가?
내가 하는 거 잘 봐. 제수 씨, 음, 오늘은 조금 늦게까지 놀고 저희가 차가 있으니 집 앞에 널자 줄게요.
네?
아니, 집 앞에 아, 떨자 준다고요.
어, 뭐야, 자꾸 짜짜거려. 오빠 무슨 말이야?
어 이거는 어, 차로 집 앞까지 데려다 준다는 의미지만 어, 늘자랑 떨자랑은 확연히 의미가 달라. 이 늘자 같은 경우는 차에 있는 소중한 여자친구나 소중한 사람을 양손을 넣어서 밖에까지 음, 늘자 가지고 이거 이거 뭐 물에 물에 뭐 물에 막 들어갈까 막 이렇게 막 걱정하면서 집 안까지 들어가는 거를 보는 것을 늘자 준다고 하는 거야. 그리고 떨자 같은 경우는 어, 술이 만취된 친구를 어, 차에서 끌어내서 얹어서 엉덩이가 오른쪽에 있는 상태에서 어, 집 문턱에 와 이리 술을 많이 먹은다면서 떨자 가지고 막 침대 떨자고 소파에 떨자면서 문도 안 닫아주고 나올 때 그거를 떨자라고 표현하는 거야.
이야, 니 진짜 서울 사람 다 됐는데?
아, 그렇구나.
이제 너희들도 서울 사람 될 수 있어.
어.